어, 이번 영상에서는 대수막대를 써서 어, 다항식의 덧셈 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수막대라고 하는 것은 수학에서 한 분야로 자리 잡고 있는 수학의 한 분야인 대수, 대수학이라는 것이 있어요. 대수학. 그래서 이게 영어로는 이제 우리 제목 algebra라고 하는데, 한자로 쓰면 음, 수를 대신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수학. 음, 근데 영어로는 이제 algebra. 우리가 수학에서 이 대수학 분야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대수학도 굉장히 중요한 음, 그런 어, 수학의 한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대수, 여기 대수학을, 그러니까 수학을 대신하는 것으로 당연히 문자를 쓰고 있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 막대를 사용해서 수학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수 막대, 뭐 대수 타일이라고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예, 모양으로 음, 제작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써서 예, 여러 가지 대수 개념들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편의, 편, 편의상 우리 여기 요 사각형의 요 한 변의 길이를 이거를 x라고 합시다. x. 예. 그러면 이 사각형은 넓이가 x제곱이 되겠죠. 그죠? x제곱. 녹색 사각형은 음, x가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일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요건 일. 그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이 차항, 이 차항 x제곱, 그 다음에 x 일 차항, 요거 상수항, 요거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막대를 이제 하나 준비한 셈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것들로 한번 대수적인 성질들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덧셈, 음, 덧셈. 우리 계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이게 다항식에는 이제 계수가 있게 되는데, 계수에 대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여기 빨간, 예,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이건 어떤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느냐면, 아까 빨간색이 이제 x제곱이라 그랬죠? 이건 x제곱, 또 x제곱, x제곱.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이렇게 더해지게 되면, 그러면 요것은 삼 엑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차례, 예, 배워서 알고 있는 여기 요 계수라고 하는 것은 특히 자연수 계수인 경우에는 이 문자가 더해진 계수다. 예. 그래서 자연수, 자연수 계수일 때는 이게 덧셈을 간단하게 적은 것이 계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어, 뭐 틀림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x, x제곱을 세 번 더했다 이런 뜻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빨간색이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녹색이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예. 자, 예. 그러면은 요거는 또 x가 두 개 있는 셈이 되는 거니까 요건 x가 두 개 있으니까 요건 이엑스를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음, 예. 이 노, 이 노란색은 이제 일을 나타낸다 그랬으니까 이 일이, 일이 적당히 있어서 적당히 이렇게 뭐 몇 개 더 할까요? 자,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일이 세 개니까 삼을 의미하게 되겠죠. 삼을. 그러면은 이제 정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좀 갖다 치우고, 그러면 이 밑에 이렇게 세 개, 요거 두 개, 요거 노란 거 세 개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러면 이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우리가 x제곱이 세 개 있으니까 x제곱이 세 개 있고요. 어, 그 다음에 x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일이 세 개 있으니까 이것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이 대수막대에 이렇게 늘어놓은 애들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을 의미한다. 이렇게 예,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이런 대수막대들을 가지고 다항식을 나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른 애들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자, 자, 그러면 지금 아래에다 늘어놓은 대수 막대들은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어, 여기 x제곱이 지금 네 개가 있네요. 그죠? x제곱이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x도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일은 여섯 개가 있네요. 자, 그러니까 아래에 늘어놓은 애들은 x제곱이 네 개 있으니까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보시다시피 이런 이렇게 늘어놓은 아이들, 이런 애들을 서로 더한다고 해봅시다. 더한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항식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대수막대들을 어, 늘어놓은 애들을 한꺼번에 더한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종류가 다른 애들, 빨간 애하고 녹색하고 노란색, 이렇게 종류가 다른 애들은 더하기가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차 항인 경우와 요거 일 차 항인 경우는 어, 다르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하고 얘는 그냥 더하기로 연결을 해놓기만 하고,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상수항. 음, 근데 빨간 거하고 빨간 거끼리는 서로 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음, 우리가 보통 동류항이라고 얘기하죠. 동류항, 문자와 문자의 차수가 같은 항을, 그걸 이제 동류항이라고 합니다. 동류항. 아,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이 차 항, 요거는 일 차 항, 요거는 상수항 이렇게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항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이거 이제 다항식이라고 얘기하죠. 다항식. 순서는 바뀌었지만, 예, 다항식, polynomial이라고 하는데, 이 다항식, 예, 이런 애들의 덧셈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지금 이, 이 상태로 덧셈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두 다항식을 이렇게 더하면 빨간 게 지금 일곱 개가 있으니까 지금, 예, 지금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 이 다항식하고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육인 이 다항식을 더했다. 아, 이러면 지금 x제곱이 지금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칠 엑스 제곱. 마찬가지 녹색이 여섯 개가 있죠. 여섯 개. 예. 육 엑스 플러스 여기 지금 세 개가 있고요. 여기 여섯 개가 있으니까 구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과정을 수학적으로 어, 여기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는데, 동류항끼리 계산할 때 계수끼리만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 계수가 더해진 개수를 나타내게 되니까 몇 번을 더했느냐 이렇게 되면 삼 더하기 사 해서 칠 나오고요. 그죠? 이 더하기 사 해서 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다항식의 덧셈을 어, 지금 이와 같이 어, 대수막대를 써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예, 대수막대를 써서 설명할 때 이제 그러면 이제 음수인 경우는 요거 이제, 어, 서로 색깔을 달리 한다거나 해서, 아니면 아래쪽에 나타낸다거나 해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빼는 경우, 빼는 경우는 이제 칸을 나눠서 이 지금 했던 건 이제 덧셈이고요. 이제 뺄셈을 한번 해볼까요? 뺄셈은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되죠. 뭐 제품에 따라서는 앞뒷면 색깔로 구별을 해서 설명할 수 있는데, 지금 선생님이 만든 거는 뭐 뒤집을 수가 없어요. 지금 그림으로 만든 거라서. 그래서 음, 구분선을 넣어놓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구분선. 그래서 구분선을 먼저 그을게요. 양수와 음수를 가르는 구분선. 그래서 여기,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해서 위쪽은 플러스의 세상이고, 위쪽은 여기는 플러스, 좀 진하게 할까요? 플러스, 아래쪽은 마이너스의 세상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여기는 양이고 여기는 음이라고. 자, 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아까 요걸 좀 살짝 지우고요. 요거 뺀다, 요거 뺀다, 요 의미는 마찬가지 빼기를 할 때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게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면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두 개 해서 영이 되는 거죠. 영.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는 거죠. 지워지는 거. 그러면 위쪽에 세 개, 아래쪽에 세 개 지워지고 아래쪽에 남았으니까 이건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 뺄셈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요거 플러스인 경우와 마이너스인 경우는 요거 두 개가 지워지게 되고 아래쪽에 남게 되죠. 마찬가지 요거 지워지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지워지는 거. 그럼 이제 남는 애는 밑에 음수 쪽에 x제곱이 하나 남아있고, 이렇게 자, 이와 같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수 쪽에 있는 애와 음수 쪽에 있는 애로 나눠서 생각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빼는 거는 이쪽에 놓고 생각을 해주고요. 또 뭐 양수 쪽에 있느냐 음수 쪽에 있느냐 뭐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덧셈하고 뺄셈은 굳이 구별하지 않아도 그냥 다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대수막대를 쓰면 뭔가 이렇게 우리가 좀 복잡한 대수적인 현상을 눈으로, 시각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몇 가지 우리가 배운 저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대수학에서 예, 많이 쓰게 되는 식이 다항식이라는 애가 있는데, 다항식. 아는 사람은 알지만 이름은 많이 쓰지만 또 이건 정확하게 얘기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항식은 일단 항이 많은, 그죠? 항이 예, 많아야 되니까 다항식이겠죠. 다항식. 그래서 요 다항식의 항은 수나 문자가 곱으로만 연결, 예, 이것을 이제 항이라고 얘기합니다. 항. 그 다음에 이런 항들이, 다항식은 항들이 예, 덧셈이나 뺄셈으로 합과 차겠죠, 그죠? 어, 합차로 연결된 식이다. 뭐 대충 이렇게 예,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항식은 항들이 모여 있는데 이 항이 하나뿐이면 단항식인데 단항식도 다항식에 포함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플러스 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는 다 곱셈으로만 연결돼 있잖아요. 그죠? 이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곱셈으로만 연결돼 있으니까 이런 거 각각이 항이 되죠. 그래서 요거는 항이고요. 그죠? 요것도 항이고 요것도 항이 되죠. 특별히 얘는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건 상수항, 상수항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런 항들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얘네들의 덧셈이나 뺄셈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이 항들에서 이 문자 앞에 붙어 있는 이, 이 부분을 요걸 이제 계수라고 얘기하죠. 계수, 그죠? 계수. 그 다음에 문자가 곱해진 개수, 주로 이제 차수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꼭 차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문자가 곱해진 계수를 나타내는 식을 이걸 그 항의 차수라고 얘기합니다. 항의 차수. 그러니까 요거는 이 차 항 되겠죠? 요거 x, y 두 개 곱해졌으니까 이 차 항. 요거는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상수항. 그래서 차수, 그 다음에 계수. 다항식의 차수는 그러면 가장 높은 차수. 지금 이거는 가장 높은 차수가 이 차식이니까 요거는 이 차 항이니까 이거는 이 차 다항식인데 보통 이 차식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항식들을 서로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게 자연스럽게 다 잘 되어야, 되어야 대수학이라는 분야를 공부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수학의 아주 커다란 분야가 되는 대수학을 공부하시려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책에서 나오는 어, 다항식들을 서로 음, 연산하는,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하는 이 부분에서 어, 뭔가 예, 빠르고 정확한 계산이 될 수 있도록 충분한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네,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간단하게만 적으면 예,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여기서 동류항의 계수끼리 계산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동류항이라 하면 음, 문자와 그 문자에 대한 차수가 예, 모두 같은 항을, 문자와 문자의 종류와 그죠? 차수가 모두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쓰는 다항식들은 이제 x에 관한 다항식을 많이 쓰니까 x에 대한 다항식의 덧셈 뺄셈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덧셈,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다. 이거 더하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이제 항이 동류항이 있는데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이렇게 오 엑스 제곱 이렇게 계수끼리만 계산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니까 x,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삼 마이너스 팔 네, 계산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네, 뺄셈은 부호를 바꿔서 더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에서 자, 이걸 뺐다.
어, 뺐다 이러면은 뒤에 있는 뒤에 있는 다항식의 부호를 바꿔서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빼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팔. 그쵸? 이런 애들 이제 종류가 같은 애들끼리 삼 빼기 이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삼 플러스 팔이니까요. 삼 플러스 팔. 음, 이와 같이 계산하면 된다. 그래서 뺄셈은 부호를 바꿔서 더한다. 뒤에 있는 다항식의 부호를 바꿔서 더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덧셈과 뺄셈이 크게 다르지 않죠? 결국은 같은 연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일단 할 수 있게 되었다. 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